인성이 삶이다. 최근 사회적 문제로 떠오른 각종 갑질 논란, 약자에 대한 폭력, 이기심 등 사회적으로 혼란을 일으키는 문제들의 원인을 살펴보면 대부분 바르지 못한 인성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의 바르지 못한 인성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주는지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인성이 능력이 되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한 조사기관에서 이백이십육 개 회사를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채용 조건 중 칠십일 점 구 퍼센트가 인성을 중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바른 인성이 토대가 되어야 창의력과 상상력, 종합적 판단 능력, 이해, 소통 능력, 융복합적 사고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먼저 인성에 대해서 알아보죠. 인성이란 한 사람의 감정과 생각, 됨됨이입니다. 또 개인이 가, 가지는 삶의 방식과 가치관, 타인을 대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즉, 사람을 사람답게 해주는 것이죠. 사람다운 사람이란 동물처럼 본능적이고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교수 로버트 콜스는 인성을 개발하는 일은 올바른 삶을 살아가게 하는 지름길이며 좋은 인성을 기르는 것은 아이들의 삶을 보호하고 격조 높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원하는 최상의 교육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교수의 말을 요약하자면 인성을 개발하는 것이 곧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수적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부터 올바른 인성을 키우기 위해 우리 학생들이 할 수 있는 노력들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신을 사랑하세요. 인성이란 결국 타인과의 관계를 맺으며 드러나는 것입니다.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타인을 아끼고 사랑한다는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타인을 아끼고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사랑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신과 주변을 비교하지 않아야 합니다. 외모, 성격, 경제력 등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분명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상처 하나는 가지고 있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가진 능력과 운명이 다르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나 자신을 바라보는 힘이 생깁니다. 세상에는 많은 꽃이 있습니다. 제각각 모양도 향도 다 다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장미가 아니라고 다른 꽃을 욕하거나 비난하지 않습니다. 나와 다르다고 해서 꽃이 아닌 것이 아니고 타인만이 꽃이라는 생각도 버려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 바른 인성의 출발입니다. 여러분은 나를 싫어하는 사람과 같은 곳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불편하고 싫으시죠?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싫어하는 내가 내 안에 있는데 어찌 인생이 행복하고 즐겁겠습니까? 어찌 바른 인성을 가질 수 있을까요? 자신을 진정 사랑할수록 그 울림은 인성이라는 덕목으로 타인을 향해 퍼져나갈 것입니다. 둘째, 먼저 다가가세요. 사람들은 누구나 관계 안에서 성장하고 관계 안에서 살아갑니다. 관계란 인생의 모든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부모님, 친구들, 학교 등 모든 곳에서 관계는 빼놓을 수 없는 것이죠. 우리는 커가면서 잊지 못할 사랑을 하기도 하고 내 모든 이야기를 주고받을 세상에 하나뿐인 단짝 친구를 만들고 이름조차 떠올리기 싫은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되돌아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사랑받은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할 줄 알며 존중을 받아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할 줄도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과연 나는 누군가에게 사랑과 존중을 줘본 적이 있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먼저 사랑과 존중을 표현해 본 적이 있나요? 인성이란 결국 나의 됨됨이가 다른 이에게 어떻게 느껴지느냐는 것입니다. 타인이 만족하고 행복하다면 바른 인성일 것입니다. 먼저 사랑과 존중으로 다가가 봅시다. 유쾌하고 예의 바르며 멋진 사람이 나타나 주길 기다리지 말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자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면 나에게도 좋은 사람이기 마련입니다. 향이 있는 꽃에 벌이 날아들듯 내가 베풀며 먼저 다가가는 사람이어야 좋은 사람들이 모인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합시다. 먼저 다가가기. 먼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진심을 담아 이야기해 봅시다. 지금까지 우리 학생들의 인성을 키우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미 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 오늘 처음 본 것일 수도 있는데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성은 한 번에 향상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과 실천이 올바른 인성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